그걸 만드는 어떤 아이디어나 풀고자 하는 문제가 매력이 있으면은 그걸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얼마든지 섭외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인플루잉글리시를 퇴사를 하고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그 전에 일을 하시던 쪽이 IT 쪽이셨던 거예요?
이전에 있었던 회사들은 다 IT. 네.
아,
뭐 IT를 베이스로 공연하는 회사, IT를 베이스로 뭐 영어 학습 앱 만드는 회사, 그리고 제가 이전까지는 IT를 기반으로 스타트업에 투자하거나 그런 스타트업들을 돕는 일들을 했었어요.
아, 그러면 그 IT라는 거를 저희가 잘 모르거든요. IT라는 그런 회사나 일은 뭐를 뜻하는 건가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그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앱이나 웹사이트를 만드는 게 될 수도 있고요.
아,
네. 근데 조금 더 자세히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계시는 일들에서 뭔가 내가 노가다 해야 되는 어떤 일들이 있잖아요.
아, 네.
많은 스텝을 거쳐야 되는 거. 그런 것들을 줄여주는 일을 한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이제 처음에 앱을 만드는 거라고 하셨으니까 그럼 뭐 프로그래밍이나 이런 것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저는 컴퓨터 공학과 나왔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코딩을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직접 하기보다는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 분들이랑 협업을 해서 그런 IT 제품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내는 일을 하고 있어요.
아, 저희가 또 이것저것 또 들어보면서 궁금한 게 생겼는데 그 이제 IT 쪽을 저희가 이제 완전 모르다 보니까 좀 근데 또 제가 최근에 본 드라마가 하나 있어요. 거기에서 주인공이 코딩을 하거든요. 컴퓨터 공학과예요. 그래서 앱 만드는 거 보면서 사실 IT에 관심이 하나도 없었는데 컴퓨터 공학과라고 하셨고 또 그거 떠오르다 보니까 앱 만드는 게 저도 근데 보니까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근데 막상 제가 코딩을 하면 저희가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코딩을 살짝 이제 4시간 정도 강의 듣다가 오기도 했고 그래서 근데 막상 제가 코딩을 하면은 너무 머리 터질 것 같고 힘들 것 같은데 앱을 만드는 건 재밌어 보여서 뭔가 코딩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나요?
코딩을 쉽게 점점 쉬워지고 있어요. 네, 점점 쉬워지고 있고, 코딩을 직접 안 하셔도 이 앱이라고 하는 건 기획이 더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
유튜브도 영상을 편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상을 어떻게 기획하는지 훨씬 중요하잖아요.
네네.
코딩도 똑같거든요. 어떤 앱을 만들고 싶고, 뭐 GPT면 GPTs가 얼마 전에 나왔잖아요.
아, 네네.
어떤 GPTs를 내가 만들고 싶을지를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훨씬 중요하고, 그걸 만드는 어떤 아이디어나 풀고자 하는 문제가 매력이 있으면은 그걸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얼마든지 섭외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원리를 이해하시는 거는 도움이 되는데, 그거를 잘 하는 사람을 우리가 갖고 있는 기획으로 잘 꼬셔가지고 <laughs> 팀으로 합류시켜라.
음, 네네.
훨씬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아, 아, 훨씬 효율적이겠네요.
네네네. 네.